민수기서 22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금 모압 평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시혼 왕, 그 다음에 바산의 왕 옥, 이들을 물리치고 지금 가나안 땅에 가까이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쳤는데 그 모압이 발락이라는 왕이 그 땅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의 내용이 어디에 나와 있는가 하면 신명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모세가 백성들을 다 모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가르쳐준 말씀을 총정리해서 다시 복습을 하는 그 내용이 신명기예요. 지금 거기가 지금 모압 평지입니다. 그런데 2절에 그 모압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 지금 애굽에서 나온 큰 민족이 이곳에 지금 진을 치고 있는데 만일 이들이 우리 땅에 들어온다면 마치 소떼들이 와가지고 모든 풀을 다 뜯어먹는 것처럼 이 땅을 다 먹어치우게 될 것이다. 그들을 이길 수가 없다. 이 모압은 아모리에게 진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모리를 이스라엘이 간단하게 이겼거든요. 모압은 자기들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발락 모압 왕이 방법을 찾다가 한 가지 찾아낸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저주하는 능력이 있다고 알려진 발람이라는 사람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이 발람의 소문이 먼 데까지 지금 퍼진 거예요. 거리가 지금 발람이 있는 데서 모압까지는 650km가 됩니다. 이 소문이 벌써 퍼졌어요. 그가 저주하면 저주가 임한다. 저주 전문 무당. 발람은 누굴까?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일까? 발람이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돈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타락한 것인가? 아니면 발람은 저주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무당인가? 하나님의 선지자라기보다는 그는 무당에 가까운 그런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 후서, 그 다음에 유다서, 또 요한계시록 2장 이런 말씀들을 종합해서 보면 이 발람에 대해서 성경은 일관되게 발람의 길은 절대로 따라가면 안 된다. 발람의 가르침을 절대로 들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망하는 길이다. 이렇게 일관되게 얘기를 해요. 베드로후서 2장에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도다.
그러면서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발람은 누구냐? 돈을 사랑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입니다. 말을 하지 못하는 나귀가 소리를 지르는데도 베드로후서 2장 16절에 보면 미친 행동을 나귀가 저주했었다. 이 발람은 미친 사람이었다. 그렇게 베드로는 말합니다. 또 유다서 11장에 보면은 가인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다음에 발람에 대해서 말하기를 삯을 위하여 어그러진 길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몰고 갔던 그런 사람이다. 요한계시록 2장 24절에 버가모 교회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는 걸림돌을 놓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을 하게 하였다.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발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선지자도 아닙니다. 삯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듯 모르는 듯 자기 이익을 챙기면서 무당 노릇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호수아서 13장에 보면 이 발람이 가나안 땅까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들어갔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3장 22절에 보면 점술가 발람을 죽였더라. 성경은 이 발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한 데가 없어요. 그런 점술가고 무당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처럼 행세한 사람입니다. 자, 이런 사람의 소문을 모압왕 발락이 들었어요. 사람을 보냅니다. 저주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손 안 대고 저주를 받게 만들어서 묶어버리기 위해서. 이 저주한다는 말은 발을 묶는다는 뜻이에요. 발을 묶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사람은 복을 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냐? 평안을 비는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다, 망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저주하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을 불안하고 두렵게 만드는 자가 아니라 그가 평안하기를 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말하자면 무슨 정치적인 협상 비슷하게 이 일이 이루어지는데, 이런 일에 아주 발람이라는 사람이 아주 뛰어난 그런 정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모압에 발락이 보낸 사람들이 왔을 때도 상당한 복채를 가지고 왔어요. 그게 왜 왔냐 그러니까 저기 진치고 있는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그러면서 복채를 보여줍니다. 이 일이 되게 하면 더 많이 주겠다.
그런데 발람이 첫 번째는 돌려보내요. 두 번째는 복채를 더 많이 가지고 왔어요. 어마어마하게. 꼭 저주해달라. 복채가 막 늘어납니다. 첫 번째 모압 사람들이 왔을 때 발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대답하겠다. 오늘 밤 기도해 볼 테니까 하룻밤 여기서 자라. 아주 그럴듯한 말이잖아요. 기도해 볼 테니까 기다려라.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자. 대단히 그럴듯하죠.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이건 기도해보고 대답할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왔는데 하룻밤 주무시라고 내가 기도해 볼 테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거절하면 안 할 것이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건 처음부터 아닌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것도 없어요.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발람이 저주하고 싶으면 차라리 모압 왕을 저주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을 이런 교묘한 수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들을 저주해야지. 그런데 발람은 복채에 눈이 어두운 거예요. 싸가지고 온 선물에 눈이 어두웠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교묘하게 선지자 행세를 합니다. 이게 정말 교묘한 거예요. 오늘날도 이런 예수무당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잘 쓰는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잘 쓰는 얘기 뭔지 아십니까? 자꾸 보입니다. 자꾸 들립니다. 이런 얘기에 사람들이 홀라당 넘어가요. 사기를 제일 많이 당하는 직업이 무당이라고 합니다. 무당 속여 먹는 것은 식은 죽 먹기라고 그래요. 귀신의 힘을 빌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귀신은 내쫓을 존재지 귀신에게 물으면 안 돼요. 특별히 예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교묘하게, 사람이라는 건요, 5군데 정도만 찔러보면 아픈 데가 있어요. 몇 군데 찔러보면 아프다고 소리 지르는 데가 있어요. 무당들이 그 찌르는 걸 잘합니다. 어디가 아픈가. 그러다가 반응이 딱 오면 그걸 얽어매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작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무당이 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자꾸 물어봐요. 그리고 무당은 반말을 해요. 무당은 존댓말 쓰지 않습니다. 예언 기도해 준다는 사람들도 똑같아요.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실 말씀 있으면 내게 말씀하지 누구를 통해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발람에게서 철저하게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세 가지를 말씀해요. 함께 가지 말라.
두 번째, 저주하지 말라. 세 번째, 그들은 복을 받은 민족이다. 비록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방황하고 때로는 징계를 받고 훈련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훈련시킨 거다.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 이 얘기를 모압에서 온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해야 돼요. 그런데 그대로 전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도 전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린 얘기가 그게 거짓말이에요. 특별히 무당들이 쓰는 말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으니까 오늘은 돌아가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지를 두는 거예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아, 더 근거 가지고 오면, 더 세게 졸라대면 허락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아주 부드럽게, 단호하지도 않아요. 아주 부드럽게 오늘은 주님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주님이 막는 것 같습니다. 그분께서 막으십니다. 돌아가십시오. 저주하지도 말고 따라가지도 말고 그들은 내가 복을 준 민족이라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볼 때는 이 발람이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냥 언뜻 듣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나는 할 뿐이다, 이런 느낌을 줘요. 듣는 사람은 언뜻 들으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숨깁니다. 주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증거하지 않습니다. 오해하게 만든 겁니다. 헛된 기대를 갖게 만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동기를 보십니다. 사람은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사람은 이 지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한 길 물속도 보지 못하는데 사람은 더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아는 건 하나님만이 그 중심을 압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와서 나를 꿰뚫어 보는 것처럼 보인다 보인다, 이건요, 믿으면 안 돼요. 자꾸 위에서 들린다, 믿으면 안 됩니다. 그건 100% 거짓말입니다. 그런 말에 속으면 결국은 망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자꾸 그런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벌써 귀신하고 붙었다 떨어졌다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남의 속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아니고 고린도전서 2장에 있는 것처럼 나도 알 수 없는 내 자신을 성령께서 내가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셔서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며 늘 선하고 깨끗한 동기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지, 내가 다른 사람을 꿰뚫어 보고 내가 다른 사람을 들여다보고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오늘 이 발람이 아주 교묘하게 두 번째 오도록 이렇게 작업을 한 거죠. 아주 밀당을 잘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성경은 발람이 걸어간 이런 태도, 발람이 걸어간 이런 길은 결국 멸망에 이르는 길의 대명사가 된 겁니다. 발람의 교훈을 쫓지 말라. 발람의 술수에 넘어가지 말라. 그걸 성경이 반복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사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에게 묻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미래를 아시니까 또 내가 누구인가를 주님이 보여주기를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그래서 늘 깨끗한 마음으로 바른 동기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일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자, 그것이 우리의 단 한 가지 동기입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간단한 사건인데 민수기서 22장 전체에 아주 길게 이 말씀을 설명하는 것은 충분한 설명이 필요하고 충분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를 더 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저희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땅은 혼돈스럽습니다. 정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바른 길을 잘 걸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비춰주는 그 길 가운데 늘 밝은 빛 가운데 걸어가 우리가 가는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